자, 오십구 번 한번 보죠. 자, 오십구 번을 봤더니 x가 둘 다 무한대로 가는 극한이 주어졌습니까?
네.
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요.
네.
나머지 얘기가 나와서 식을 식으로 나눴지. 지금 뭐가 기억나야 돼?
나, 나머지 수.
항등식이 기억나야 돼?
네, 네.
식이든 숫자든 피 다 왜 이러는 거지? 항등식이 기억나야 돼? 피제수는 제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냐?
음, 네.
네. 나 얘가 일 차죠? 얘는 뭡니까?
수,
상수야. 얘가 이 차면 일 차야.
일, 네.
그러면 이 일 차 관계 상수항 구하는 거지.
네.
결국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 일 차로 나눴을 때 몫이 존재할 거고 나머지가 r인데 r은 얼마야? x에다 뭐 넣으면 돼?
네.
에프에이 구하라는 얘기야.
네.
그래서 질문을 봤더니 여기서 해결이 되네요. 답을 구하고 싶은 나머지는 에프 일입니까?
네.
에프 일 궁금합니다. 근데 문제가 힌트가 주어져 뭐뭐 할 때면 이때 앞에가 설명이죠.
네.
두 개를 알려줬어요. 이 극한은 이로 수렴하고 이 극한은 이로 수렴하는데 선생님이 얘기했지. 뭐? 에프엑스가 아닌 식은 에프엑스가 아닌 식이라는 건 요 F 안에 있는 요 부분에 대한 얘기야.
네.
F에 여기에 X가 아닌 다른 어떤 식이 왔다. 이 왔다. 이거 합성함수야.
네.
합성함수고, 합성함수면 뭘 해야 돼?
치환.
치환할 것들이야.
음,
그럼 극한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 치환을 이용해야 되니?
음,
그러니까 극한에서 치환해야 되는 게, 거꾸로 얘기하면 극한을 다룰 때 극한에서 치환하는 상황은 뭘까? 첫 번째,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아, 네,
두 번째는 f의 여기에 x가 아닌
음, 음,
다른 식이 오면.
네,
자, 그래서 에프엑스분의 일이 싫은 거죠.
네,
에프엑스의 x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합성이 된 거예요.
네,
우리는 x분의 일을 뭐로 치환합니까? t라고 치환을 하고요.
네,
지금 x가 어디로 가요?
원,
무한대이면 서술형 처음 쓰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답지야. t는 어디로 갑니까?
영, 영, 네.
영으로 가나요?
아, 네,
왜? 무한대분의 일이잖아요.
아, 네.
아, 네,
자, 따라서 저 극한이
네, 네,
t가 영으로 갈 때, 그쵸? t제곱 분의 에프티 곱하기 삼의 t분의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인 거냐?
음, 네, 네,
얘가 어디로 간다고 알려준 거야?
이,
이로 간다고 알려줬어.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꼭 봐야 되는데 놓치는 게 뭐예요?
다음,
자, t가 영으로 가. 어차피 어디로 가?
영, 일, 네,
영으로 가냐? 그럼 이 시점 t는 일로 가냐? 자, 그러면 결론은 이거야. t가 영으로 갈 때 t제곱분의 에프티가
일,
이로 수렴해요.
네,
분모가 영분의 영꼴이어야 돼. 자, 선생님 어떻게 썼지 그때? 분 t가 영으로 가는데 분모는
영,
영으로.
분자는
F, 영,
두, 네.
에프 영으로 가는데 합쳤더니 어디로 가? 이로 가.
이, 네,
그러면 얘가 뭐여야 되는 거야?
이, 아,
얘가 영이어야 되는 거야. 이게 핵심이야.
네,
두 번째, x가 무한대로 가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네.
마이너스 무한대, 그치? 에프엑스는 모르겠어. 근데 다항함수는 어차피 무한대로 가면 무한이 커집니까? 보통
네.
일 차 함수 일 차면 직선, 이 차면 곡선, 삼 차면 곡선, 사 차면 이런 식으로 변해가니?
음, 아, 네.
사 차면 이러니까 오 차는 어떻게 될까? 하나, 둘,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자, 그래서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분모가 무한대로 가요. 지금 얘가 무한대로 가거나 숫자로 가거나 진동하거나 막 이럴 텐데 어디로 수렴했어요?
삼,
자, 그럼 저기 무한대분의
영,
무한대 꼴이어서 맞냐?
네.
분모하고 분자가 비슷하게 커지는 거야.
아니요.
비슷하게 커져야지 삼으로 수렴하는 거야.
아, 아, 네. 네.
아, 네.
지금 이렇게 말해줬잖아.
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삼으로 수렴해. 그럼 분모하고 분자가 비슷한 거야.
네.
그러니까 분자가 몇 차여야 돼?
이차.
자, 선생님 분자 분모했지 식으로 안 부르죠? 선생님 계속 분자 분모로 구별했어요.
네.
가 이 차식이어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서 삼으로 수렴해야 돼.
네.
그래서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어? 에프엑스가
삼 차.
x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삼 차식이고
네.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는 삼인가 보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냐.
네.
그래야만 얘랑 얘랑 계산돼서 이 차가 되고 x제곱분의 삼 엑스제곱이니까 삼으로 수렴하겠냐?
네. 네. 네.
그럼 일 차항 계수 알아 몰라?
몰라요.
맞니?
네.
상수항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뭘 알아냈어? 에프 영이
영이로.
영인 걸 알아냈어.
네.
네.
그러면 b가 얼마인 거야?
영.
영.
영인 거야.
네.
자, 그러면 이제 여식을 가져와서 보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제곱분의 t세제곱 플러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에이티가 이로 수렴해야 되는 거냐?
네.
분모 분자 t로 한번 나눠버리면 t분의 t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a가 이로 수렴하는데 여전히 뭐분의 뭐꼴?
제곱 플러스 이 원,
영분의 이 영꼴이에요.
네,
세상에 정신 못 차리네.
네,
자, 분모가 어디로 가요?
A,
영으로 가요. 분자는요?
영어로요.
분자는 a로 가죠.
네,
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네.
근데 합쳐서 어디로 가요?
이,
이로 수렴하니까, 그치?
네, 영, 네,
a가 뭐여야 돼? a도 영이어야 돼. fx 나왔네요. 삼 엑스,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정리됩니까?
예, 예,
자, 그 유형에 또 있나? 그 페이지에 없어? 그럼 빨리 정리해놓고 찍어서 보내줘.
네,
네.
찍어서 보내주면 그거 모으면 아무 소용 없어요.
네.
넘어갈까요? 다음 몇 번?
육십육 번이요.
이거는 필기를 해놓고 넘어가는 게 낫지 않냐?
네,
아니야, 안 할래? 책에다 해놓는 게 낫지. 그 문제에 있는 쪽에다가 해놓는 게 낫지 않아?
네,
볼펜으로. 포스트잇 필요하면 달라고 줘?
어, 괜찮아.
괜찮아? 넌 줘?
네.
적을 공간 충분해? 아니면 포스트잇 줘?
저 포스트잇 주세요.
손이 많이 가는데? 그렇게만 해놓고 적어오자.
네,
적어오자. 붙여놨으니까 너도 붙여놔, 찬우야. 그래서 일 번 사진이겠지? 필기 해오나 안 해오나도 검사해야지. 고쳐오는가 확인하면서 고치면 되겠지. 자, 육십육 번입니까? 이거까지 하고 쉬었다 할게요.
네.
자, 지금 내가 항상 활용 문제에선 누가 움직이는지를 보라고 했죠. 어떤 애가.
네,
그래 안 그래? 누가 움직여?
네, 어, A, 네,
A가 움직여?
네.
A가 중요한 애네. A가 움직여?
네,
네.
그랬을 때 난 누가 궁금한 거야?
육십,
오씨의 길이.
그러면 A가 중요한 점이야. A가?
네.
네.
A가 중요한 점인데 A는 어떤 애인데?
음,
Y는 x제곱 위에 한 점이에요.
네.
그래서 A를 어떻게 놔야 돼요?
T, T 제곱, T 제곱,
T,
T, T,
자, 한 문자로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지.
네.
네. 오씨를 해서 C를 봤더니 C는 A하고 B를 지나는 직선이야.
네.
A는 알았어. 근데 그럼 누가 중요해? B가 필요한 거야?
네.
B를 뭐로? T로 표현해야 되겠어?
네.
B점은 얼마야? 같은 원위의 점입니까?
네.
얘랑 얘랑 같아요?
네.
반지름이?
네.
자, 그럼 반지름은 어떻게 되는데? 오에이고 이게 오비인 거야?
네.
루트에
T, T 네 제곱, 네.
이건 거냐? 자, 그럼 B가 얼마야? 영, 루트에
T 제곱, T 네 제곱,
플러스
T 네 제곱.
인 거냐?
네.
어허, 기울기와 직선이 나왔나?
네.
기울기 얼마야?
T분의
T분의
T 제곱,
T 제곱
루트에 아, t제곱이구나.
R, T, 네.
T제곱 마이너스 루트에 t의 네 제곱 플러스
T 제곱,
플러스 T 제곱.
t제곱이니
네.
네.
직선을 구해봅시다. Y는 기울기가 t분의 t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에 t의 네 제곱 플러스 t의 제곱 이 기울기고 한 점 어디를 지나? T, t제곱을 지나요.
T 제곱,
그럼 x 마이너스 t 플러스 t의 제곱이에요.
네.
자, 그럼 점 C는 x좌표는 영이고 영 넣으니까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루트에 t 네 제곱 플러스 t의 제곱 플러스 t제곱이니까 이거야.
T 네, 네.
네.
니네가 먼저 말해야 되는데 내내만 하고 있으면 공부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네.
네.
안 돼요. 그럼 오씨 길이 얼마예요?
이 티 제곱 마이너스 루트 t 제곱 플러스 티 제곱.
이거야?
네.
네.
근데 우리는 뭘 구하고 싶어?
오씨.
T가 어디로 가는 극한?
어,
A가 어디로 간다고 했어?
음,
A의 이동이 어디 써있어?
원점으로.
원점.
그럼 t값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영,
이제 무슨 꼴입니까? 이거 t가 영으로 가요, 그쵸?
영 마이너스 영.
영 마이너스 영 꼴인가?
네.
영 마이너스 영 꼴이야?
네.
됐어? 영 마이너스 영 꼴이면 영으로 수렴하면 되는 거니?
음,
저 극한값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답은 내야 될 거 아니야?
네.
영 마이너스 영 꼴이면 어디로 가?
영으로 가요.
어, 뭔가 이상하게 푼 것 같은데 나? 아, 못 빼먹었죠? 계산이 틀렸군요. 여기 지금 마이너스 t죠?
네.
그럼 계산이 틀렸네.
아, 네.
그래 안 그래? X에다 영 넣으면 마이너스 t 곱하기 t니까, 그쵸?
네. 네.
아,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루트의
T제곱.
제곱이고 이거냐 그냥?
네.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음. 그러면 오씨의 길이가 이게 아니라 루트에
T제곱 플러스 T제곱.
나오는 거야?
네.
뭔가 이상한데? 이거 뭐 잘못했지? 원이 x축에 영향을 나온 점이 B, A를 t, t제곱, B는 반지름이니까 루트에 t제곱 플러스 t 네제곱, 영, 루트 t제곱 플러스 t 네제곱, 기울기는 t 마이너 영분의 t제곱 마이너 얘 맞고 y는 t분의 t제곱 마이너 제의 x 마이너 t 플러스 t제곱. 오씨 길이니까 x가 영일 때 영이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저거니까 이거 이거고 t가 영으로 가면 그냥 영으로 가야 되는데 응? 직선 에이비가 y축하고 만나는 점 A가 y는 x제곱이야 한 점이야. t, t제곱. 원점 O를 중심으로 하는 원이 x축의 양에 만나는 만나는 점이 B, 에이비가 y축하고 만나는 점이 C. 반지름 t 네제곱 플러스 t제곱. 아이씨, 아, 왜 이러냐 나 미쳤나봐. 씨. x좌표죠?
아,
으 진짜. 어. 다시 풀자. 니네도 그냥 봤다는 얘기지? 맞아요?
네.
음. 반지름이 이거예요. 그러면 B라는 점은 어떻게 됩니까? 루트에 네제곱 플러스 t제곱 컴마.
T제곱
자, A하고 B 나왔으니까 기울기는요?
T 마이너스
루트에 t의 네제곱 플러스 t의 제곱 분의
제곱
T제곱.
뭐야?
네.
그럼 직선은 y는 t 마이너스 루트에 t의 네제곱 플러스 t의 제곱 분의 제곱에 x 마이너스 t 플러스 t의 제곱. 그죠?
네.
자, 여기서 t제곱 묶여요?
네.
네.
t제곱 묶여서 t 하나 약분하면
음,
y는 일 마이너스 루트에 t의 제곱 플러스 일 분의 t 곱하기 마이너스 t니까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의 제곱이냐?
네. 네.
이게 뭐야? 점 C야?
네.
영, 이게 점 C냐?
네.
그럼 C의 길이는 얘고요. 그쵸?
네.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루트에 t의 제곱 플러스 일 분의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제곱의 루트에
t제곱 플러스.
되는 거니?
네.
계산돼서. 그쵸?
네.
이게 오씨야?
네.
그러면 limit t가 어디로 갔죠?
영.
영으로 가는 극한입니까?
네.
일 마이너스 루트에
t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t의 제곱의 루트에 일
t의 제곱 일.
영분의 영꼴 끝.
음, 네.
극한까지 해야겠죠? 자, 근데 영분의 영꼴인데 지금 t제곱이 분모 영 되고 분자 영 되는데 t제곱 때문에 분자는 영 되지.
네.
분모는 지금 계산하면 영 되지.
네.
근데 없어져야 되는데 t제곱 약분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유리화를 해.
아, 네.
플러스 루트에
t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일.
자, 그럼 분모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t제곱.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거야?
네.
네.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네 마이너스 t의 제곱에 루트에 t제곱 플러스 일 요거까지가 곱하기고 일 플러스 루트 t의 제곱 플러스 일 t제곱 t제곱
t제곱. 네. 네.
네.
마이너 마이너 플러스 t가 영으로 가면 일 곱하기 이.
네. 이.
x좌표 y좌표 잘못 썼는데 그냥 내내만 하고 있는, 잘못 쓰는 선생님이나 내내 하고 있는 학생들이나 참 반성할 부분이 많네요. 십 분 쉬었다 할게요.